여러분 안녕하세요. 大家好，我是平平。今天我们来学属相. 어, 오늘은요, 띠 배울 거예요. 아, 저는 어, 십이 간지 중에서 저는 용띠예요. 在十二生肖当中，我属龙。你呢？ 당신은요? 好了, 오늘 일단은요, 십이 간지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가 볼게요. 鼠, 삼성이에요. 鼠, 牛, 牛, 이성이에요. 虎, 虎. 자, 코로 들이마시고 兔, 兔. 다시 이거 다음에 거 볼게요. 龙, 입 벌리고요. 龙, 蛇, 蛇, 입 벌리고요. 马, 马, 羊, 羊, 猴, 뒤에 R 붙일 수 있어요. 뭐죠? 猴, 猴. 다음에요. 鸡, 鸡, 狗, 狗, 猪, 猪。好了, 먼저 뜻이 볼게요. 첫 번째, 鼠, 鼠,老鼠. 잠깐만요. 等一下啊。鼠是老鼠，老鼠。嗯，鸡啊，老鼠。二零二零年，今年二零二零年，이천이십 년是鼠年。 따라해볼게요. 鼠年. 올해요, 올해. 그래서 鼠年은 재한 거 많다. <laughs> 그렇죠? 아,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죠? 네, 疫情非常严重嘛。好了，下一个牛，牛，哎, 소예요. 好，下一个虎。 원래 여기가 지 들어가거든요. 老虎, 호랑이. 好, 다음에 兔,兔子, 토끼. 下一个龙 아시죠? 용이에요. 蛇,蛇, 马, 马, 羊, 에, 양이에요. 猴, 鸡、狗、猪。好了，따라해볼게요. 자, 일단 이거 지우고, 아, 把它们消一下. 자, 이렇게 이쁜 한자가 있어요. 따라해볼게요. 属, 属. 그 属는 뭐뭐 띠는 뜻이 있는데, 앞에가 주어, 我, 삼성, 属, 삼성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, 我属, 용잖아요, 용. 음, 龙. 따라해볼게요. 我属龙. 읽는 거 이렇게 읽어요. 일기. 쓰기가 자, 삼성, 삼성, 이성. 따라해볼게요. 我属龙.我属龙. 자, 삼성 하나, 我属 세 개죠. 이성, 이성, 삼성을 읽어요. 일기. 그러면 我属鼠 시작. 나는 쥐띠야. 我属鼠. 아, 다음에 我属牛. 왜 삼성 두 개 앞에 이성 변해야 되니까 我属牛. 아, 下一个. 여기도 삼성 세 개죠? 어떻게 해요? 我属虎.我属虎. 나는 호랑이띠예요. 我属我属兔. 나는 토끼띠예요. 방금 얘기했죠? 我属龙.我属蛇. 삼성도 세 개예요. 어떻게 해요? 我属马. 에요. 다시 참. 我属马. 다음에 我属羊.我属羊. 나는 양띠예요. 다음 볼게요. 我属猴.猴.我属猴. 나는 원숭이띠야. 我属鸡.我属狗. 쓰기가 세 개잖아요. 일기가 이성, 이성, 삼성. 我属狗. 자, 이거. 我属猪. 삼성 두 개 앞에 이성, 삼성으로 변해요. 我属猪。好了， 따라해볼게요. 我属鼠。我属牛。我属虎。我属兔。我属龙。我属蛇。我属马。我属马。我属羊。
我属猴，我属鸡，我属狗，我属鸡，我属猪。 鸡가 아니고 猪예요. 好了. 자, 이거 지우고요. 자, 질문은요, 뭐라고 대답하냐면, 대답하는 거 방금 배웠죠? 질문은요, 你属什么?你属什么? 니가 너, 당신은 뜻이죠. 属는 무슨 띠예요? 什么 무엇? 그러면 당신 무슨 띠예요? 그럼 아까 얘기하는 我属龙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 그런데요, 여기가 앞에 볼게요. 어, 我属龙 세트. 그 뒤에 말하게 하지 않게 따라 해볼게요. 我属龙，我属鼠. 한 번에 끝내는 거예요. 好了. 어, 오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再见再见再见。你属什么? 어, 我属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. 再见再见谢谢谢谢 구독 좋아요.